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대운과 대운과 오행의 연결입니다. 대운을 조금 다각도로 볼 수 있는 어, 그런 영상들을 자꾸 업로드 드릴 예정이고요. 아, 그리고 오늘 영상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 공지랄까요? 네, 드릴 말씀이 조금 있습니다. 어, 요 며칠 전부터 이제 구독자분들 수가 갑자기 막 감사하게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어, 그 초코명리라는 채널에, 예, 초코명리라는 분께서 네, 저를 이렇게 언급을 해주시는 바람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어, 저를 찾아와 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 어깨가 무겁습니다. 제가 그렇게 구독자가 많은 사람도 아니고요. 음, 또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도 아닌데 이렇게 훌륭하신 분께서, 아, 뭐 저를 이렇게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훌륭하신 분이라고 그러는 건 아니고요. 어, 예전에도 몇 번 제가 영상을, 영상을 통해서 뵀었는데, 어, 마인드가 그 결이 너무 좋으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저도 언젠가는 이분처럼 음, 영상도 그렇게 멋지게 제작하고 또 출중한 실력을 겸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신기하게도 이분께서 또 제 채널을 한번 방문해 주시고 또 채널에서 저를 언급해 주시는 바람에 어, 구독자분들이 갑자기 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내 영상을 빌어서 이 초코명리님한테 너무 감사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그리고 이 부분이 어, 한편으로 어깨가 무겁습니다. 과연 제가 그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도 되는 그런 사람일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게 하고요. 하지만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어, 제 스스로 공부하는데 활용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또 겁먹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제가 더 열심히 공부하면 되겠죠. 아, 그래서 드리는 또 두 번째 말씀은요. 요 근래 이제 갑작스럽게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고 계세요. 그러면은 어, 이제 생길 수 있는 오해들, 오해들 중에 한 가지만 어, 바로 잡고 가겠습니다. 어, 제가 실제로 한 작년 십일월부터 유튜브를 개설해서 시작을 했는데요. 초창기 영상, 여기서 초창기라는 거는 정확히 언제쯤일지는 모르겠으나 대충 한 삼월쯤까지는요. 어, 영상의 내용도 그렇고요. 그리고 저의 어떤 상태도 그렇게 좋지가 못했습니다. 그, 그럼에도 제가 과거의 영상을 내리지 않는 이유는 뭔가 하면요. 어, 저라는 사람도 어, 과거에 어, 명리를 공부해 가고 또 괴로울 때는 어땠는데 지금은 어떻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어, 그, 제 채널 계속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작년, 재작년 정말 괴로운 한 해였고요. 뭐 정말 죽느냐 사느냐 하는 한 해였고요. 어, 스스로 정신력이 대단히 강하다고 생각해왔는데 어, 정말 막 엄청난 쓰나미 앞에서는 무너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어, 그리고 그거를 이겨내고 싶어서 명리를 공부했고, 그리고 그러면서 많이 회복이 됐어요, 저는. 근데 어, 제가 이렇게 회복이 되는 부분들, 정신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죠. 회복이 되는 부분들을 많은 분들하고 공유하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럼에도 저도 역시 회복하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어떤 우울감이라든가 또는 뻔한 증세들 있죠. 그 자존감이 크게 하락하는, 네, 그런 부분들이 너무나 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십일월에 어찌 보면 가장 힘들 때였어요. 가장 힘들 때 유튜브를 개설하고 시작했던 이유는요. 어, 저, 제가 느끼는 우울감과 그 자존감의 하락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렇게 했을 때 정말 사람이 이 명리로 인해서 불행해지는 게 아니라 명리로 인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을 어, 직접, 네, 그 기록으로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문제가 하나가 생겨요. 지금 이제 들어오신 분들은요, 제 초창기 영상 보시면은 어, 뭐 녹화 품질은 여전히 계속 안 좋고요. <laughs> 사운드가 안 좋기도 하고, 어, 막 내용도 대단히 특별할 거 없는, 어, 남들이 말씀하시는 거하고 같은 내용들을 그냥 음졸이는, 네, 그리고 어떤 내용은 아마 틀린 내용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거는 제가 시간 날 때 점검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어, 하지만 저는 이 유튜브를 운영하고 또 많은 분들을 상담 진행하면서 어, 저 스스로도 참 많은, 어, 치유가 됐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분들을 상담하려면 나 자신이 지식이 있고 힘이 있고 또 올곧음이 있어야 되겠구나라는 게 저에게는 정말 큰 위안과 응원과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이 명리를 접하시는 데 있어서 우리 모두 소중한 무언가, 지키고 싶은 무언가는 있잖아요. 그게 나 자신이라 할지라도요. 그거 하나를 위해서, 어, 이 명리를, 어, 암울하고 뭐 무섭고 사람들을 괴롭히는데 그리고 자책하는데 활용하지 마시고요. 어, 내 스스로를 높이고 이겨내고, 네, 그걸 통해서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쪽으로 명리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어, 서론 결론 드릴게요. 첫째, 초코명리님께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무한 책임을 느낀다. 그리고 둘째, 어, 저의 초창기 영상들은 안 보시면 좋겠다. <laughs> 네. 근데 지우지는 않겠다. 왜냐면, 어, 제가 과거에 대단히 힘들 때는 이런 모습이었지만, 어, 시간이 지나면서 회복되는 모습을, 명리를 통해서 회복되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다. 이거고요. 그래서 가급적 이제 제 채널 초창기 영상 말고요. <laughs> 그때 제가 너무 괴로워서 도무지 업로드 못할 때는 일부러 얼굴을 내밀었어요. 그래서 더 부끄러워요. 그러니까 한, 한 오월? 네, 그때쯤 영상부터 봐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이런 말씀 괜히 드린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네, 이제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대운과 오행의 연결. 어, 요거는 거두절미하고 제가 이제 예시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특정 사주를 예시로 쓰면은 또 어떤 누군가는 막 두려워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냥 이렇게 오행으로 적겠습니다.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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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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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화, 이렇게 있는 명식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그러면 이 명식에서는요, 수생목은 매끈하게 잘 이루어지는 거예요. 수생목은. 수생목은 매끈하게 잘 이루어지는데 목에서 화까지 가는 거는 어렵다고 봅니다. 거리가 너무 멀고요. 그리고 수가 이렇게 가운데를 가로막고 있죠. 그러니까 힘들다고 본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분이 이제 대운에서 화대운이 들어왔다. 그럼 이걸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요. 요 화대운은 십 년 동안 요 사주 전체에 이렇게 화기가 맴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화기가 이렇게 맴돌고 있다. 여기도 이렇게 천간도 화기다. 그럼 맴돌고 있으니까 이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생목, 목생화, 화로 연결이 잘 되겠죠. 그럼 만약에 실제로 이런 명식이 있다, 있다. 그런데 화대운이다. 그러면 목기가 지금 공적 자리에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화기가 대단히 강해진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 여기는 지금 화하고 수가 충돌하고 있으니까 이 화와 수가 충돌하는 현상이 일어나겠죠. 자, 그러면은 이 명식에 만약에 금대운이 들어왔다. 금, 금 이렇게 들어왔다라고 가정하게 되면요. 여기에 금이 강하게 사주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십 년 동안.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이제 어떤 분들은요, 천간 오 년, 뭐 지지 오 년 이렇게 보기도 하시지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 년 내내 천간하고 지지에 이렇게 금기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그러면 이제 이 금대운이 오게 되면 금생수로 계속 이어지는 운이겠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복합적인 예시를 한번 또 들어봐 드릴게요. 어, 뭘로 할까요? 화, 뭐, 목, 수, 목, 토, 화, 뭐 여기다가 금, 금 이렇게 해볼까요? 네, 오, 너무 복합적이죠? 그럼 한번 볼게요. 이 오행이 어떤 식으로 연결을 하고 있는지요. 자, 목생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화기가 생각보다는 조금 커졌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화생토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토에도 조금 힘을 받겠죠. 네, 여기서는 화극금을 할 테고요. 그리고 화기가 조금 커졌으니까 화생토로 이렇게 갔겠죠. 자, 만약에 이럴 때 금대운을 만났다. 금대운을 만났다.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토의 힘은 쏠려 있지만 토생금은 좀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멀잖아요. 자, 그런데 금대운을 만났으니까 토생금으로 이어지겠죠. 그러면 공적인 자리에서 토생금으로 연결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물론 금이 들어오니까 목하고 금이 충돌하는 현상도 발생할 거고요. 또 여기서는 금생수하는 현상도 발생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금하고 목이 충돌하는 현상이 발생하겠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대운과 어떤 오행의 유기적인 연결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핵심은 이겁니다. 여러분들 명식에서 그 힘이 어디로 쏠려 있는지. 네. 그럼 만약에, 네. 만약에, 어, 이 예시 만드는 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네요. 네. 금, 수, 네. 금, 화, 뭐, 토, 목, 그리고 뭘로 할까요? 음, 금, 토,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갈수록 더 복잡해지는데요. 네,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요, 우리가 금생수로 이렇게 연결돼 있죠. 그러니까 요게요, 여러분들이 음, 내 명식은 아까 예시처럼 막 매끄럽게 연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좌절할 필요 없으시고요. 무언가 유기성이 있는 것들을 찾으시면 되세요. 자, 금생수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죠. 금생수, 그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화생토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목생화로 이어지고 또 화생토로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럼 여기에 맞춰서 해석하시면 되는 거세요. 만약에 수대운이 들어왔다. 수, 수. 그러면 수기운이 여기 계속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수가 힘을 받고 있겠죠. 금생수에서. 그럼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게 이제 대운이죠. 세운에서 나무가 들어왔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생목으로 연결이 되겠죠. 이게 왜 그런가 하면요, 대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를 이렇게 감싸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친다고요. 그리고 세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마찬가지예요. 세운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그럼 감싸고 있으니까 금생수로 쫙 연결이 돼 있었죠. 근데 그 상태에서 세운으로 나무가 들어오면은 나무로 귀결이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 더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만약에 토운이 들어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뭐 화토, 뭐 무오대운 이런 게 들어왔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이제 반응을 하겠죠. 화생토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자, 그런데 화생토로 들어왔으니까 토가 대단히 단단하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화가 밀어주는 형태로 들어왔죠. 그럼 이때는 힘이 어디에 응집이 되겠습니까? 제가 한 삼 초 드릴게요. 삼, 일, 땡, 네. 여기. 여기에 응집이 되겠죠. 그럼 대운이 이렇게 화토 대운인데, 대운인데 이때 세운에서 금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토에 응집이 돼 있는데 세운에서 금이 들어오니까 금생, 토생 금으로 또 귀결이 되겠죠. 이 해는. 그쵸? 자, 근데 월운에서 만약에 임수가 들어왔다. 그러면 임수까지도 연결이 되겠죠. 월운에서는. 어떤 느낌인지 혹시 조금 이해되실까요? 네, 몇 개만 더 해볼게요. 아니, 한 개만 더 해볼까요? 이거 명식 이렇게 생각해서 쓰는 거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네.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수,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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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화, 화, 그리고 수, 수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엔 좀 단순하게 했습니다. 자, 수생, 수생목, 목생화. 어이구, 연결이 잘 돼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대운에서 토가 들어왔다. 그럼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 이렇게 보시기보다는요. 지금 이 명식은 요 화에 힘이 쏠려 있죠. 그 상태에서 대운에서 토가 들어오니까 화생토에서 결국엔 토로 귀결이 되더란 말입니다. 그럼 이제 십성을 입혀보면은 목은 식상이 되겠고요. 그리고 화는 재성이 됩니다. 그리고 토는 관성이 되겠죠. 그럼 결국에는 관으로 귀결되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세운에서 만약에 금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그 해는 요게 인성이니까요. 인성으로 다시 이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는 게, 어, 몇 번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근데 판단을 하실 때 어떻게 하시는 게 중요한가 하면요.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토대운이다. 그럼 토가 이렇게 힘을 받고 있다. 이거를 염두에 두시면서 보시면은 생각보다 조금, 어, 가볍게 네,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수가 들어왔다. 여러 가지를 해볼게요. 수가 들어왔다. 수대운이다. 그러면 이제 여기 토를 다 지우고, 아이고 손가락, 으, 네, 휴지로 지울 걸 그랬어요. 네. 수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생목으로 이어지겠죠? 수생목. 수생목으로 힘을 받고 있는 와중에 세운에서 화가 들어왔다. 그럼 목생화로도 연결이 되겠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천간에서 수하고 화가 충돌하는 현상도 생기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천간하고 지지를 저는 따로 분류해서 보지 않고요. 어, 명확하게 이렇게 보진 않지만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아주 쉽게 말씀드릴게요. 저는 대운을 볼 때 어떻게 보냐면요. 만약에 임인대운이다. 그러면은 요 지장간 안에 무, 병, 갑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도 한번 살펴보세요. 저는 아시다시피 삼 점 삼 년씩 나누어서 이 지장간의 기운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운이 순행이면은 이렇게 삼 점 삼 년씩, 대운이 역행이면은 거꾸로 이렇게 삼 점 삼 년씩 보고 있는데요. 만약에 대운이 역행이다 라고 가정하게 되면요. 그때는 요 갑목을 쏙 빼가지고 요 위에다 이렇게 올려놔 보세요. 어, 그럼 수생목 하겠네? 이렇게도 한번 봐보시고요. 그리고 중반 삼 점 삼 년에는요, 병화가 올라오겠죠? 그러면은 병임충 하겠네요. 어, 그러면 이때 화와 수의 충돌이 생기겠구나. 그리고 무토, 이제 마지막 삼 점 삼 년에서는 역행이라고 가정하면요. 그럼 무토하고 임수가 부딪히겠네? 이제 이렇게, 이렇게도 한번 봐주세요. 물론 이렇게 보는 거에 한계는 있습니다. 어떤 한계가 있냐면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이고 삐뚤어졌다. 네. 사주 원국을 아예 대입을 안 했죠. 실은 이렇게 보면서 사주 원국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를 복합적으로 생각하는 게 맞거든요. 하지만 좀 단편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음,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게, 어, 대충 이런 일이 일어나겠다 가늠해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어, 뭐 세운이나 월운도 이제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세요. 다만 우리가 요거는 조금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대운에서 목이 들어왔다. 뭐 을묘대운이다. 근데 세운에서 유가 들어왔다. 그럼 이게 뜻하는 건 뭔가 하면요. 뭐 우리가 단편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어 금은 좋고 목은 나쁘고 뭐 목은 좋고 금은 나쁘고 막 이렇게 보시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절대 안 돼요. 자, 이게 어떤 의미인가 하면요. 세운에서 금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상위 운인 목을 건드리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금세운이지만 내가 체감했을 때는 목으로 귀결되는 운입니다. 네. 왜냐면 대운은 세운의 군주거든요. 세운을 지배하고 있단 말입니다. 어, 이거는 우리가 이론에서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뭐 제가 언젠가도 이런 말씀 드렸지만 뭐 임자날이다, 임자날이다. 그러면은 오시나 미시에, 왜냐면 여기 지장간 안에 화기가 있으니까요. 뭐 병화 있고 정화 있고 여기도 정화가 있잖아요. 요럴 때 오히려 수가 막 움직이게 됩니다. 네. 시운이 오시나 미시다 그러면요. 그러니까 결국에 대운이 목대운이다. 근데 뭐 어떤 분이 이제 이런 분이 있을 수 있죠. 아, 나는 금은 되게 안 좋더라 막 이러면서 이제 기유년 있단 말이에요. 이천이십팔 년에. 그럼 막 그때 막, 아, 나 망했다. 나 그때 큰일 날 것 같아. 나는 금이 안 좋더라고 이룬에서도 막 이제 이러시는 분들 많으세요. 근데 만약에 대운이 목대운이다? 그러면 이 금으로 인해서 세운의 군주가 대운이기 때문에 금으로 인해서 목을 영향, 목에게 영향을 줘서 결국엔 목을 동하게 하는, 목을 움직이게 하는 그런 대운이다. 이제 이런 메커니즘으로 또 봐주시는 시각도 필요하세요. 네, 참 복잡하죠. 어, 최대한 단순하게 말씀드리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어, 저희가 목 상태가 계속 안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환절기 때 이 건강, 네, 특히 목 건강, 어, 뭐 관리 잘 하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